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같이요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야곱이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나가자마자 곧 아슬아슬했죠. 에서가 사냥하고 돌아왔습니다. 별미를 만들어 축복을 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신나게 별미를 만들었겠죠. 에서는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면서 축복받을 만반의 준비가 끝난 거죠. 내 아버지여 일어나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근데 문제는 이삭이 그에게 너는 누구냐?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33절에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게 굉장히 강조되어 있어요. 떨며라는 단어가 하라드라는 말인데 이 단어 하나만 써도 굉장히 공포스러움을 표현할 때 모세오경에 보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이 총리라는 것을 알고 떨 때 하라드 썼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죽이려고 하다가 그냥 애굽으로 내려가는 무역상들에게 노예로 요셉을 팔아먹었고, 그 다음에 22년 만에 이제 흉년 때문에 곡식을 구하러 애굽에 와서 왔다 갔다 여러 가지 마음고생하다가 이제 애굽에서 요셉이 자기에게 자기가 형들의 동생이라는 것을 밝힐 때 42장 28절에 그 형들이 떨었을 때, 그리고 모세오경에 보면 사람이 가장 심하게 떤 때가 하나님의 임재를 보았을 때거든요. 출애굽기 19장 16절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재하셨을 때, 하나님의 임재를 시내산이 막 감당을 못해서 막 지진이 난 것처럼 흔들리고 큰 나팔 소리가 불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 하라드라는 단어를 썼어요. 심히 떠는 거예요. 이삭이 에서라는 소리를 듣고 엄청난 공포를 느꼈어요. 그래서 이 떨다라는 단어 하나만으로도 굉장한 두려움과 공포를 표현하는데 그 앞에다가 심히 크게 이 두 단어를 더 붙여놨어요. 그래서 매우 크게 공포스러워했어요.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 생각에는 거짓말로 속이고 야곱이 에서인 척하고 받았으니까 무효하고 뭐 이렇게 할 것도 같은데 그렇지 못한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이것을 리브가가 안 거죠. 좀 있으면 발각될 게 뻔한데 사냥하고 큰아들이 돌아와서 집안이 뒤집어지고 그것이 뻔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번 축복한 것은 이렇게 변경할 수 없다. 속이고 받은 것조차도 이걸 리브가가 예상하고 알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꾸몄겠죠. 34절도 되게 좀 심각한 말인데요. 네, 아유, 어떡하나. 앞으로 나와서 앉으셔도 되는데. <laughs> 네.
내일부터는 앞으로 와서 앉으세요. 일찍 오신 분들이 아시겠죠? 네. 창세기 27장 34절입니다. 에서가 그 아버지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요 단어도 되게 좀 표현이 강해요. 울었다라는 말이 정말 비통함을 토해낼 때 이게 이제 짜크라는 말이거든요. 창세기에 보면 아벨의 핏소리 4장 10절에서 억울한 아벨의 형에게 맞아 죽은 핏소리가 하늘을 향해서 호소했다. 그게 짜아크예요. 그러니까 마치 억울하게 죽은 아벨의 핏소리가 하늘을 향해서 울부짖었던 것처럼 에서가 그렇게 막 비통하게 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짜아크도 짜아크를 두 번 썼어요. 울었다라는 동사 형태로 한번 짜아크했고 그 다음에 명사 형태로 큰 짜아크를 짜아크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비통한 통곡 소리를 비통하게 통곡했다. 이렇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뭐 아버지 축복이 뭐 자기만 잘 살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삭과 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이지를 않았어요. 야곱이 속여서 빼앗아간 것을 엄청나게 아쉬워하고 공포스러워하고 고통스럽게 비탄한, 그러니까 극도의 공포 속에 비통함으로 통곡을 했어요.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해달라고, 나에게도 축복해달라. 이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해요. 에서가 가만히 보면 좀 순진해요. 그래서 더 안타깝고 읽는 이로 하여금 연민의 정을 느끼게 해요. 아버지 나한테도 축복해달라고, 나에게도 그렇게 해달라고. 근데 이삭은 35절입니다. 창세기 27장. 내 아우가 와서 속여서 네 복을 빼앗았다고. 그래서 에서가 그놈 이름이 야곱이라는 게 합당하다고. 왜냐하면 그가 나를 속임이, 여기서 속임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아코브예요. 야코브, 야곱, 속임, 아코브, word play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꾼이에요. 원래 야코브는 발 뒤꿈치를 잡는 거잖아요. 태어날 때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야곱이 나왔기 때문에 발 뒤꿈치거든요. 20년 만에 이삭이 40살에 결혼해서 60살에 이 쌍둥이를 처음 낳았거든요. 20년 동안 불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소중한 아들들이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이름을 좀 대충 지은 감이 있죠. 먼저 나온 애는 온몸에 털이 좀 많아가지고 털 이렇게 지었어요. 에서는 털이에요. 두 번째는 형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와가지고 발 뒤꿈치 이렇게 지었어요.
에서, 야곱. 근데 이 야곱이 아코브예요. 속이는 것. 앞서가는 사람 발 뒤에서 걸어서 넘어뜨리고 짓밟고 빼앗고 가는 사람, 착취자, 찬탈자, 사기꾼, 그런 식으로 이해가 돼요. 전에는 팥죽으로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고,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빼앗을 때도 그냥 팥죽 주면서 하지 않았어요. 맹세시키고 거듭거듭 맹세를 시키면서 형의 명분을 빼앗았어요. 이번에는 내가 받아야 될 내 복을 빼앗았다고. 사기꾼, 그의 이름처럼 아버지 나를 위해서 빌복은 안 남겨두었냐고. 37절이요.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이 축복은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 앞에 한번 축복한 것은 내가 다시 변경시키고 컨트롤하면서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니다. 이 복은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38절 에서가 아버지에게 내 아버지가 빌복이 하나뿐입니까? 내게도 내게도 복을 달라고 소리를 높여서 우니. 39절이요. 너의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그러니까 기름진 땅에서 멀고 하늘의 이슬에서 멀고, 그러니까 건조하고 박토에서 살게 될 거라는 거잖아요. 너의 주소는 그 말이니까 네가 사는 지역은 건조한 땅, 하늘의 비가 이슬이 내리지 않는, 그리고 풍성한 그 기름짐에서 먼 곳에서 살 것이고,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그만큼 공격하는 자들이 많을 거라는 거죠. 적대적인 사람들이 너를 괴롭히는 그런 투쟁적인 삶 속에서 살아갈 것이고, 네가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의 멍에서 목을 떨쳐버리. 이게 이제 마지막 문장의 한 가닥 희망이죠. 목의 멍에를 떨쳐버릴 때가 있을 것이다. 매임을 풀릴 때. 이건 뭐 차라리 안 들으니만 못한 거 아니에요? 야곱에게 주었던 것을 다 반대로 에서에게 넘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그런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하시나? 이죠. 내가 아무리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바르게 살아도 아버지 이삭이 이렇게 저주에 가까운 예언을 하셨기 때문에 나는 아무리 하나님 앞에서 반듯하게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면서 바르게 살아도 이렇게 하늘의 풍성함, 땅의 기름짐, 그리고 종이 되어서 섬기고 노예가 되고 그렇게 투쟁적인 삶을 살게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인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정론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숙명이나 운명론하고 굉장히 큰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아버지가 축복을 하든 저주를 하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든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숙명론과 달라요. 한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뭐냐면 세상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건 운명이야. 그냥 받아들여야 돼. 참고 살아야 돼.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운명론과 숙명론에는 인격적이신 하나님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운명, 그 우리는 예정론이라고 말하는데 그 예정론에는 인격적이신 하나님이 계셔요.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숙명론은 자기들이 어떻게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그건 운명이에요. 운명이야. 포기하고 받아들여야 돼. 그런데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의 미래, 우리의 예정은 인격적이신 하나님이 계셔요. 인격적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지정의가 있다는 뜻이에요. 무슨 기계처럼 로봇 다루듯이 어쩔 수 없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지정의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아셔요. 감정도 있으시고 의지도 있으셔요. 그래서 이삭이 이런 식으로 야곱에게 축복하고 에서에게 저주 비슷한 예언을 했다고 그래서 야곱이 어떻게 살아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렇게 야곱에게는 복을 주실 수밖에 없거든. 에서가 아무리 믿음에 순종하면서 반듯하게 바르게 살아도 에서는 하나님에 의해서 저주에 받은 그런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간이 말한 것들에 의해서 얽매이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인간이 하나님을 조종할 수가 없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쥐고 흔들 수, 자기 마음대로 흔들 수가 없어요.
어느 목사님들이 제 앞에서 버스 탔는데 두 분의 대화를 듣게 됐어요. 제가 들으려고 들은 게 아니라 목소리가 크셔가지고 목사님들 대화를 듣게 되었어요. 제가 전도사 때예요. 오래전인데요. 뭐 목회가 그렇게 어려워? 이제 늦게 신학을 하셨나 봐요. 두 분이. 이제 다른 일 하시다가. 그래서 이제 개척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계획하는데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전도사니까 관심 있게 들리더라고요. 근데 쉽다고, 목회는 어렵지 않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 열심히 해서 구하면 된다고, 그럼 주신다고. 왜 그렇게 목회를 어렵게 조그만 교회에서 그렇게 고생하면서 많은 영혼들을 살려내지 못하고 그렇게 목회하느냐고. 하나님 앞에 떼쓰고 40일 금식을 하든지 기도원에 가서 철야를 하든지 그렇게 능력을 받아서 성도들의 질병을 고치고 영혼을 살리고 하면 대형교회는 아니지만 교회들 다 목회할 수 있는데, 근데 좀 부끄러운 건 제가 그 말을 듣고 한 수 배웠다고 생각한 거예요. 아, 그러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틀렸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전도사 때. 그리고 나서 제가 목회해 보니까 그 말씀처럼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떼쓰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셔야 돼요. 말기 암에 걸린 사람 고치고, 그래서 그 암에 걸린 사람들이 죽으려다가 살아났으니까 교회에다가 헌금하고, 그러면 아파트 입구 같은데 위치 좋은 곳에다가 예배당 건축하고, 그 두 분들이 그렇게 대화하셨거든요. 그러면 목회는 되는 거라고. 그 생각이 옳아요? 인간이 자신의 기도든 금식이든 철야든 그러한 것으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고 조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목회자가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불경스러운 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한 것으로 조종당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뿐이지, 내가 순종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셔야만 되고 이렇게 역사하셔야만 하고 응답하셔야만 하고 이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절대 자유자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운행하세요. 그런 마음의 불순물과 찌꺼기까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마인드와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나중에 깨닫고 나서 아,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그게 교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으니까 그렇게 어떻게 하든지 복을 받는가? 그렇지 않아요. 믿음의 부모를 만난 것은 엄청난 축복이죠. 날 위해서 늘 기도해주는 어머니 아버지를 만난 것은 이건 뭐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선물이에요. 하지만 그 어머니 아버지의 기도가 내게 응답이 되려면 내가 그 기도한 대로 살아야죠. 조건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할 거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나가도 들어가도 저주를 받을 거라고. 조건이 있잖아요. 아버지가 축복했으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었으니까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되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가계에 흐르는 저주 이딴 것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가계에 흐르는 저주도 못 끊어내요. 예수를 믿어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가 말씀으로 순종하면서 살려고 그렇게 기도를 해도 뭔가 우리 가정에 흐르는 저주가 있기 때문에 뭔가 하는 일이 안 되고 이런 무당 같은 짓이 어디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5000년 우상숭배의 모든 죄악을 다 끊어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복을 주시죠. 아버지가 기도한 것, 어머니가 기도한 것이 우리가 말씀의 순종으로 이어질 때 그 기도들이 응답되고 더 풍성해지는 것이지, 엄마 아빠가 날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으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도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거라는 건 그 미신적이죠. 그래서예요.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27장에서 끝나면 안 된다고 봐요. 창세기 27장 이야기는 27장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 이후에 야곱과 에서 스토리는 계속 이어졌어요. 매우 중요한 게 하나 남았어요.
그건 이번 주일 저의 설교의 핵심이기 때문에 미리 말할 수가 없어요. 기운 빠지거든요. 주일 설교를 들으세요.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을 언급해줘야 돼요. 그게 베라카예요. 축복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베라카, 도대체 이게 뭔가? 아버지가 주었으니 야곱이 받았는가? 아버지가 저주했으니 에서는 저주받았는가? 그렇지 않음을 창세기가 이야기해줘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누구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에서도 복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복을 빼앗겼다고 생각했을 때 비통하며 탄식하며 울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이 정말 이런 식으로 임하는가? 그렇지 않음을 창세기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축복이란 이렇게 남의 눈에서 피눈물 흘리게 하고 속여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욕심을 내어서 남의 거 빼앗아서라도 그런 방식으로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겸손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뒤틀리고 왜곡된 미신적인 기복신앙이 아닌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고 우리의 운명을 개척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시키고 가정을 복음으로 새롭게 하고 기도 위에 세워가는 믿음의 가정들, 신앙의 계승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에 무릎 꿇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마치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다는 교만하고 무서운 생각을 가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히 겸손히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값진 하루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